오, 이거 피했다.
구경할게요.
와, 이게 안 맞았다고?
아, 시간 갑니다. 사랑과 평화를 담아.
이러면 레이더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인간도
이러면 레이더 괜찮긴 하겠다. 치명 백 퍼센트 아니야? 레이더 끼면 여기서?
어디 볼까요?
세상에 마상에. 그러네? 백 퍼센트나 백 퍼센트 되는데? 레이더 하나 구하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만 죽어! 나 치명타 백 퍼센트는 좀, 어? 실험, 실험 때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여기 레이더 나올 것 같은? 레이더다.
쓸만한 수술 도구가 들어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자, 치명타 구십구 퍼센트. 아, 부케팔로스 쓰면 되는구나.
잘 될 겁니다. 장 마감입니다.
부르셨나요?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최
출혈이 심해졌네요. 어디 볼까요? 어디 볼까요? 치료할게요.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최종 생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 오케이. 아!
어, 연기가
승리했습니다.
아, 치명타 백 퍼센트.
죽는 것.
아, 무슨 자살을 하냐, 도대체. 아, 치명타 백 퍼센트 더 써봤어야 되는데.
출혈이 심해졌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또 약하죠.
사망했습니다.
눈 감고 계세요. 상처는 다른 상처를 치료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 가져와줬네. 템을 주고 싶었으면 여기까지 뛰어왔어.
시작! 출혈이 심해졌네요. 옳지, 그대로 계세요.
아, 그냥 죽어.
치료할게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야구공이랑 착각하신 거 아니죠? 아니라고 해주세요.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왜 이거 못 봤지? 아, 나이스. 핵 써서 생겼다.
꽤 괜찮죠?
지금 치명타 이거 끼면은 팔십오 퍼센트
어쩌죠? 은 의외로 위험하답니다.
가져갔네.
뱀이나 곤충, 숲진드기.
구했고요. 눈꽃 나왔고.
어,
치명타 백 퍼센트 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이게 바로 백 퍼센트가 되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 레이더 만들어서 그런가 보다. 레이더 직접 만들어서 그런가 보네.
그러고 보니
치명타 백 퍼센트 만들었음. 의외로 쉽네요. 치명타 백 퍼센트 만드는 거. 열 명 남았고요. 이러면은 충분한 치명타 백 퍼센트를 실험해볼 수 있겠구만.
어,
여기 있다. 스증이네? 뒤졌다 너.
옛날에는 수도사들이 의사 역할도 했다던데요.
속도 왜 이렇게 빠르냐?
저런, 저기해야겠어요. 옳지, 그대로 계세요. 저런, 저기해야겠어요. 옳지, 그대로 계세요. 출혈이 심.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명의 나무 어디 갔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상처는 다른 상처로 치료하죠.
정말 생명의 나무 어디다 버렸냐 얘?
어, 제때 의사를 찾지 못한 모양이죠. 안타까워라. 의사는 신이 데려가던 환자를 끌고 내려와야 한답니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디 갔어?
시작! 저런, 저기해야겠어요. 옳지, 그대로 계세요.
궁 있으면 잡는다 이거.
적절한 치료를 받았다면 모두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래서 누군가가 루미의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치명 백 퍼센트. 이게 치명 백 퍼센트인가? 생명의 나무 어디 갔냐? 아, 위클라인 등장해버렸네?
제때 의사를 찾지 못한 모양이죠.
어디로 나오지?
안타까워라.
야, 생명의 나무 누가 가져갔어 이거?
꽤 멀리까지 왔네요. 의사가 왔습니다. 치료 시작.
오, 이걸 피해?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부르셨나요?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와, 못 잡을 뻔. 생명의 나무 찾았다! 이놈이 가지고 있었구만.
쓱싹.
이걸 맞아버렸네?
치료 시작.
마음에 드세요?
안타까운 시간입니다. 부르셨나요? 출혈이 심해졌네요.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쌍재! 어, 개무섭다. 이거 쌍재 못 이기지 않나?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
생각해보니까 쌍재네. 깝치면 안 되겠는데? 나뭇가지가 없어. 아니, 동네 나뭇가지가 없어? 여기 하나 있다.
피로를 느끼신다면 우선 주무세요. 어, 어라.
프라가라 만들고 가야지.
나도? 유리 조각이 섞여 있진 않을까요?
쌍재가 도망을 칠 이유가 없는데 이게. 포코를 하나 더 만들 방법이 없을까요? 얘를 죽이면 포코가 나올 텐데. 쌍재 배를 가르면 포코가 나올 텐데.
꽤 멀리까지 보이네요.
쌍재가 위크를 먹어버려서 쌍재 배를 가르면 포코가 와장창하고 나올 텐데.
그러고 보니 집에 전기를 다 끄고 나왔던가.
포코 내려놓을 때까지 쫓아간다. 경고했다. 앞에 가는 자동차 포코 없앨 때까지.
시작합니다. 무서워. 아플 것 같...
어? 제키다 제키.
어, 꽤 멀리까지 보이네요.
뭐야, 다른 애도 있는데? 하트도 있는 거야? 이쪽으로 오겠네. 죽을 준비하시고 쏘세요.
봐드릴까요? 상처는 다른 상처로 치료하죠.
뭐야, 날 쫓아오려고 그랬어? 무슨 깡이지 이게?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나 너 쫓을 수 있을까?
살짝 따끔할 거예요.
치명 단제? 여기 숨었네?
어디 볼까요? 상처는 다른 상처로 치료하죠. 어디 볼까요?
전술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다른 상처로 치료하죠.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확실히 귀신이 좋긴 해. 와, 무시 못하겠다. <clears throat> 쌍재를 어떻게 잡냐가 제일 문제인데. 다 바깥으로 나왔고.
그러고 보니 집에 전기를 다 끄고 나왔던가.
아유, 쌍재 때문에 일 등 하기 쉽지가 않아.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조금 쉬었다 갈까요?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쌍재가 저를 발라버리지 않을까요? 내가 치감이 없어가지고. 쌍재 심리를 읽어보자고요? 체력이 낮아가지고 근데 제가 궁을 슬슬 빼야 되거든.
어, 꽤 멀리까지 보이네요.
슬슬 궁을 빼야 되는데 쌍재 궁을
쓸만한 수술 도구가 들어있으면 좋겠는데. 시작!
궁 뺐죠.
작전이랍니다. 엄청 아플 거야.
이러면은 막공구에서 궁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하트랑 같이 먼저 때리고 밑에 있네요.
시작. 인간도 결국 동물일 뿐인데. 어, 멋진 집이 잔뜩 있네요.
하트한테 좀 맞나? 얘가? 저기 있네요.
살짝 따끔할 거예요.
궁 없어서 다 쓸 때까지 들어가려나?
조금 서두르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이렇게 피했고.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와, 역시 세다.
어,
전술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잡았죠, 쌍재는? 얘가 문제란 말이지.
조금 뛸까요? 뛸다 봐드릴까요? 어, 미안해요. 안 되실 거예요.
오, 이거 피했다.
끝낼게요.
와, 이게 안 맞았다고?
부르셨나요? 아무튼 작전이랍니다. 사랑과 평화를 담아. 까꿍. 부르셨나요? 충분히
전술이
나이스, 지지!
승리했습니다.
다들 잠들어 버렸네요.
아, 겨우 이겼네.
오늘 회진은 여기까지예요.
쌍재 심리로 탈탈 털어버리고 하트 뒷직누 했다. 피피까지 치명 백 퍼센트 십 킬 성공. 좋습니다.